안녕하세요. 어니언라이프의 어니언입니다. 늘 잘 지내셨나요? <laughs> 어, 저는 열 번째 이야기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제가 오늘 해볼 이야기는 음, 나를 바라보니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가 이제 주제예요. 제가 최근에 또 주치의 선생님을 만나 뵙고 나서 약을 또 줄였어요. 주된 저의 증상이 음, 크게 공황장애가 있었고 무기력증도 있었고 우울증도 있었고 그랬는데 최대 음, 많은 양의 약을 먹었을 때가 최고 용량이 두 개의 종류의 약이 있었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여섯 알씩을 먹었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그 여섯 알을 하루에 세 번씩 먹는다는 건, 음, 사실 굉장히 좀 중증도의 상태라는 거를 뜻하잖아요. 그렇게 한, 한 육 개월 정도는 먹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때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 이제 약을 복용할 때 막연한 그런 두려움이 좀 들었어요. 내가 이 약을 먹기 시작한 후에 이 약을 끊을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이 없었다면 저도 진짜 <laughs> 거짓말이고, 뭐 사람들이 뭐 우울증 약, 뭐 공황장애약 한 번 먹으면 계속 먹어야 한다는데 내가 만약에 이 약을 평생 동안 먹어야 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도 없었다면 <laughs> 진짜 거짓말이고, 그런데 뭐 어떡하겠어요. 선택지가 없었고, 그 우선 나의 그 공황과 뭐 심각한 중증도의 그 우울과 무기력함을 없애려면 약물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선택지도 없었을 뿐더러, 그래서 그냥 그래 뭐 선생님의 처방에 따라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점점 원래는 그 정도 양이 아니었는데 어쩌다가 이제 여섯 알까지 쫙 늘어났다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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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감약을 하게 되었어요. 그럼 주치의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를 다 마치고 난 후에, 그리고 저의 그런 공황이라든지 우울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좋아지는 과정을 선생님, 주치의 선생님이 지켜보고 이렇게 그때마다 좀 약을 좀 줄여보시는 건 어떠세요? 이런 식으로 충분한 사전 협의를 통해서 감약을 진행을 했고, 처음에 그 내가 약을 줄일 수 있을까 했던 그 두려움은 결과적으로 지금은 약을 줄였습니다. 어떻게 줄였냐면은 <laughs> 이제 지금 정말 최신 업데이트를 하자면, 최근에 제가 이번 감약을 하기 전에는 아침에 하나를 먹었고, 용량이 크진 않았어요. 아침에 하나를 먹었고 저녁에 자기 전에 한 알 반을 먹었는데 그 성분은 다른 약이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먹고 있다가 이번에 이제 주치 선생님을 만나러 갔을 때는 어, 선생님이 이제 저녁 약을 필요시 약으로 대체를 하고 아침에 먹는 그 한 알만 유지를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laughs> 저희 주치의 선생님이 오늘 설문지 한 거에 그 점수를 보면 <laughs> 약을 안 먹어도 될 정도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실 정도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말에 저는 일 차 이렇게 좀 약간 놀라기도 했고, 그래서 좀 기뻤어요. <laughs> 그치만 이게 약을 갑자기 중단해버리면 금, 금약 현상이 있어요. 금단 현상처럼 그런 형상이 있기 때문에 갑자기 줄이는 것보다는 서서히 줄여가고 싶어서 지금도 단약 현상이라고 하죠. 저도 지금 저녁약을 안 먹어서 그런지 그 단약 현상이 조금 나타나기는 해요. 좀 어지럽다든지 아니면 공황처럼 이렇게 조금 올라온다던가 이런, 이렇게 조금 증상이 나오기는 하는데, 어, 이거는 그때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면은 약을 먹을 수도 있고, 뭐 솔직히 이게 공황인지 아니면은 단약 현상인지 저도 확실하게 알기가 조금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조금 지켜보고, 어, 좀 약이 필요하다 생각하면은 지금 이제 먹고 있어요. 제가 그 나를 바라보니라는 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싶은 게 있는데, 저의 인생에 있어서, 음, 마음챙김이라는 것을 시작한 후로 제 인생이 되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정신건강의학과에 가서 인지치료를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인지치료라는 것은 인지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렇게 안다는 거잖아요. 간단하게 말하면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보려고 그 하는 노력도 있잖아요. 그 노력을 이렇게 치료에 접목했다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황이 있으니까 공황이 딱 이제 저한테 올 때 내가 지금 불안감을 느끼는구나. 그래서 이 공황이 나한테 올라왔구나. 이런 증상이 올라왔구나. 이런 거를 차근차근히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실생활에서도 그것을 계속 시도해보고, 결국은 우리가 공황이 좋아지려면은 두렵지만 그 상황 속으로 마주해야 한다는 거는 변치 않는 사실이거든요. 어, 근데 급하지 않게 저는 천천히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세션들을 거쳐가면서 그 저희 주치의 선생님과 매번 매번 만남이 진행이 되면서 저는 내가 진짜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무엇이었는지, 어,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거는 무엇이었는지, 내가 진짜로 느끼고 싶었던 거, 저를 알아가는 시간들이 조금씩 조금씩 생겼던 것 같아요. 믿기시진 않겠지만 저는 어렸을 때부터 혼자 있을 때 저 마음 깊숙이 채워지지 않는 그런 공허함이 있었거든요. 공허함이 있었어요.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사막 한가운데 저, 정말 그 척박한 땅에 혼자 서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항상 느꼈거든요. 삼십 년 동안 거의 삼십 년 넘게. 근데 최근에 제가 이제 주치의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린 게 어느 순간 제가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다, 공허함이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도 너무 놀랐어요. 내 인생에 이렇게 느끼는 순간이 오다니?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제가 그 혼자 있어도 그 시간을 되게 즐기고 있는 거예요. 정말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이 공허함은 내가 죽어도 죽을 때까지 없어지지 않을 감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는 그냥 제 마음이 뭔가 좀 탄탄해졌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으면서 아, 나에게도 이런 시간이 오다니 이런 느낌이 되게 들었거든요. 근데 말로 막 잘 표현이 안 되네요. 저는 그런 일이 진짜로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도 없었고 그래서 제가 이 비디오를 찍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우리 모두는 각자의 스토리가 있잖아요. 저는 공허함이 제 주위에 항상 있었지만 또 어떤 분들은 뭐 그게 분노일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불안함일 수도 있고 굉장히 다른 요소들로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 상황마다 조금은 다르지만 내가 나를 알아감으로써 이러한 감정들이 절대 없어질 수 없다고 생각했던 감정들이 이 사라지는 것을 제가 체험을 하고 난 후에 아, 바뀔 수 있구나. 이런 거를 약간 <laughs> 뭐라고 해야 되나, 정말 좋은 게 있으면 내가 이거를 체험을 해서 너무 좋으면 막 내 소중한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싶잖아요. 그런 마음이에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거는 남이 아니고 나라는 걸, 나 자신이라는 거를 제가 이번에 진짜 깊이 깨달았거든요. 그러면서 세상에 늦은 시기는 없다. 지금부터 하면 된다. 저는 이제 이게 삼 년 정도가 걸렸는데 생각해보세요. 제가 삼십여 년을 넘게 그 공허함 때문에 힘들어하면서 살던 저였는데 삼 년 만에 이렇게 바뀌었어요. 거의 십분의 일의 시간을 들이고서 이렇게 큰 변화를 맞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기적적이지 않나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얘기를 너무 해드리고 싶었어요. 물론 세상에 정말 만족스럽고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하고 이러신 분들은 그럴 필요가 없죠. 근데 인생사가 그렇잖아요, 여러분. <laughs> 언제나 이렇게 좋을 수만 없고 힘든 시기는 이렇게 있고 정말 굴곡진 일들이 오잖아요. 그 모든 시간들이 왔다고 하더라도 그게 내 인생을 되게 힘들게 했더라도 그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거는 그 주체 또한 나라는 거를 너무 깨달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됐거든요. 제가 되게 예전부터 해오던 방법이 있는데 어떤 것을 이렇게 취하거나 도전하려고 하거나 어떤 것을 하려고 할 때 항상 제가 생각을 해요. 내가 죽기 전에 과거를 되돌아봤을 때 이거를 그때 했더라면 그때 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할까 안 할까 이거를 되게 상상을 해보거든요. 그렇게 상상을 해보고 결정을 해왔어요. 제 인생의 거의 모든 것들을. 그렇다 보니까 후회를 잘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뭐 사십 년이든 오십 년이든 우리가 어떠한 그런 감정이나 내가 나를 힘들게 하는 그것들을 바꾸고 싶잖아요. 늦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렇게 실제로 존재하는, 실제로 변화한 사람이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이 변화를 함께 좀 즐기고 싶거든요. 근데 쉽지 않아요. 내가 인생을 바꾸고 싶다고 해서 인생이 확 바뀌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주체가 내 자신이 되어야 한다는 거. 다른 사람 말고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응원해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격려해줄 수 있는 그 한 사람, 단 한 사람은 나 자신이라는 거를 정말 강조, 강조, 강조를 하고 싶어요. 오늘 이 비디오에서는. 제가 그 매일 여섯 알, 여섯 알, 여섯 알씩 먹던 그 약이 지금 이제 하루에 하나로 줄었잖아요. 아침 한 알. 변할 수 있어요. 그쵸?
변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나를 믿고 시작하기. 그쵸? 어려운 거라는 거를 누구보다 잘 알아요. 사람은 바뀌기 어렵다라는 굉장히 오래된 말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정말 변화를 원하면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내 변화를 통해서 내 삶 또한 변하더라고요. 그거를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영상을 찍었어요. 제가 좀 기관지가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편도염을 앓고 있거든요. 원래 이번 주에는 한 두 개 영상을 더 찍고 싶었는데 지금 목이 조금 아프기 시작을 해서 <laughs> 이제 이번 주에는 한 개 영상을 더 올리고 마치도록 계획을 수정을 했어요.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저는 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눌 예정이고요. 마음챙김뿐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변화를 할 때 도움을 주었던 분들이라고 해야 하나요? 내가 영감을 되게 많이 받고 내가 변하고 싶다는 그 마음에 기름을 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줬던 것들을 다음 비디오에서는 조금 소개를 하려고 해요. 우리 어차피 인생 한 번 사는 거 후회 없이 살아야 하잖아요. <laughs> 저도 계속 죽을 때까지 이것을 시도를 해야 하고, 저와 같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우리의 인생, 우리의 미래, 죽기 전에 우리가 돌아봤을 때 아, 나 정말 칭찬해줄 만한 삶을 살았다라고 느낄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성장하는 모습을 저는 기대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제가 너무 약간 잔소리처럼 <laughs> 이야기한 건 아니죠? <laughs> 오늘은 저의 변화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편하게 좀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지금 나를 어렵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진짜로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해보시고, 그치만 부정적인 생각 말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아셨죠? <laughs> 그러면은 저는 얼른 편도염이 다 낫고 빠르게 회복을 해서 더 좋은 이야기들로 곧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안녕.